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영일 함수값 또 지엑스식이 있고요. 자, G'요. 자, 이제 미분법인데 여기 보시면 지엑스가 이렇게 분수로 돼 있지? 그치? 자, 이게 몫의 미분법이야. 나눗셈으로 돼 있는 식이야. 분수식에 대한 미분법. 이거 이제 뭐 하셔야 돼? 미분해야죠. 이제 미분하셔야 돼요. 그러면은 G'의 X는 미분은 도함수구에서 영 대입했을 때 미분계수 그거 쓰시, 식 쓰시면 되지. 자, 분모 에프엑스 빼기 일 전체의 제곱 분의 분자 미분 이엑스 플러스 삼 곱하기 분모 그대로 됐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야 플러스야? 얘들아?
마이너스.
음. 무의식적으로 플러스 쓰면 곱의 미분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. 자, 분자 먼저 그대로 분모 미분하시면 요 일 사라지면서 f prime x. 자, 여기에 x 자리에 누구 대입하시면 돼요? 영 그냥 대입하시면 됩니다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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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아, 그러면은 이거 그냥 이거 뭡니까? 이거 영이지? 야, 얘가 영이면 이거 뒤에 거 구할 필요 없네. 됐죠? 자, 이 다음에 요 앞에 거는 삼이고요. 자, 그러면은 에프 영은 문제에서 마이너스 일이라 줬고요. 됐지? 요것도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줬고요. 어, 그냥 요거 산수하시면 됩니다. 됐지? 음, 정리하시고 마지막 육십일 번으로 빨리 오세요.